검사 니네 얼굴 보니 니들이 뭔 성폭행을 당했겠냐. 아이고, 요즘 남자들은 아무나 안 건든다. 그래 나오면 그래도 왜 그러냐, 그래야 또 쇼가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이거 씨볼놈의 동네가 말을 하면 아니면 아니다고 기면 기다고 끄떡끄떡 해봐. 맞아 안 맞아? 진짜 그렇게 하지. 욕먹하니까 좋냐? 다시 연극의 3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3요소가 또 있어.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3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 who, when. 아휴, 성폭행 당했어요. 성폭행 당했어요. 예, 성폭행 당. 어저께요. 예. 아니요. 뭐 얘기하면 돈 주고 얘기해. 돈 들고 있지 말고 사람 약 올리지 말고. 예, 돈 주고. 아이, 참. 예, 형 진짜. 예, 야, 하나는 밑으로. 아니요. 아, 됐어요. 예, 그 대신 내 성의로 고마웠으니 한 번. 뭘 아이야, 이놈. 됐어, 이제. 어디 있지? 야, 그래, 자, 자, 자. 아이, 돈 2만 원 주고 별짓 다 하네, 아주 그냥. 알았어. 어쨌든 고마워요. 아, 형 말 잘못해. 형부. <laughs> 말 잘못했네. 고마워요. 아이고. 뒤 조심하시오. 아휴, 그래도 여자는 안 사먹고 도망간 새끼들도 있는데 2만 원이나 줬으니 얼마나 고마워요. 상가마마. 순산한 뒤에 꼭 소녀를 성폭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다시 한번 임신하게 싸웁니다. 마마. 어디까지 서 아다 저 새끼 때문에 까먹었네. 아이고 아이고 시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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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고 물어봐. 성폭행 당했어요. 그 오빠만큼은 안 그럴 줄 알고 믿고 따라갔는데 그 오빠가 날 이렇게 만들 줄은 몰랐어요. 나를 술 두 잔 먹여놓고 벌러덩 들어 올리더라고요. 이렇게. 내가 그래도 여자로서 얼마나 몸을 지키려고 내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빠만큼은 믿었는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요렇고 당한 거 아니여. 누구든 재밌지? 저 뒤에 있는 여자들 얼마나 궁금하겠냐. 보여줘야 돼, 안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그렇지. 대한민국 헌법 제1조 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헌법 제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제2조 1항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은 법률로 정한다. 헌법 제2조 2항 국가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재외 국민을 보호할 의무를 진다. 앞으로 컷! 그 대신 어떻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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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폭행 당했어. 나를 폴라당태 올리기를. 무엇이야? 뭐 안 쳐다보면 되지. 뭐 풍알 달렸다고 지랄이요. 안 보면 되지. 이것도 어디까지나 연극인 게, 뭐 연극을 위해서는 뭐요? 그냥 풍알 있어도 없는 것 같이 그냥 넘어가면 되지. 대놓고 풍알 달려 너무 쓰겄냐 이 새끼야. 연극을 모르고. 아휴, 다시. 영원 있는 걸로 쳐, 없는 걸로 쳐? 없는 걸로 쳐? 왜 넌 풍알도 없으니까 말하기 쉽겠나? <laughs> 좀 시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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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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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버렸네. 몸에 한 번 더 넘어갈 뻔했네. 아이고, 다시 다시 되고 NG NG 노 굿. 다시 한번 시작. 아이고 아이고, 오빠만큼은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오라. 몇이야? 누가 너 같은 년을 먹냐고. 여자는 나 같은 년이 맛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쁜 애들 봐봐. 이런 애 여자들은 과거가 있는 여자들이요. 어느 놈한테 당이든 당한 여자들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쁜 애들은 밑에가 커서 맛이 없어. 나 같은 년이 맛있지. 솔직히 얼굴 봐서 어떤 놈이 건드리고서 건든 놈이 정신 나간 새끼지. 근데 이런 애들은 어떤 놈이 건드려도 건드렸을게요. 한 번도 안 했어? 확인했지? 그봐 지말로 했대잖아. 그런 게 많이 한 거요. 어디? 아이고, 만지고 싶은데 한 군데만 만지시오. 아이고, 잠깐만. 이렇게 이쁜 여자들은 조심해야 돼. 여자가 입도 작고 밑에도 작으면 일석이조. 입은 작은데 밑에가 큰 년은 황당무계. 입은 커도 밑에가 작고 이쁘면 불행중 다행. 입도 큰 년이 밑에도 큰 년이면 이판 사판 개판 공사판. 내 노래 한 곡 사과의 뜻으로 마지막 공연 때로 항구의 남자 이플랫 템포는 155를 한번 잡아 돌리고 여러분 오늘 쇼 멋지게 마무리하고 여러분께 저는 또 내일 전주로 갑니다. 저 전주에서 오신 분 계세요? 군산, 전주, 익산.
전주 군산 익산 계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내일은 전주, 네, 전주, 네, 1번지 스탠드바, 네, 특별 공연 내일 3일 동안 공연이 이어지겠습니다. 전주, 자, 광고방송 전주 군산 익산 부근에 계신 분들, 자, 오늘 괴산 공연을 마치고 우리 전라북도에 계신 우리 유튜브 시청자님을 위해서 전주 군산역 앞에 있는 1번지 스탠드바 3일 동안 공연을 하오니 꼭 한번 찾아주셔서 절대 바가지 없는 1번지 스탠드바 놀러오세요. 끝! 가자! 자, 예! 사, 스, 스, 사! 잘하지? 박수 안 치면 게임도 안 돼, 게임. 박수 안 치면 게임도 안 돼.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 갈매기도 사랑한다니 너라 한잔 술 청춘을 갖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 일러. 한국의 남자들, 한국의 남자들 바다가 사랑이 난다. 한국의 남자들 바다 고향이란다. 잘한다. 잘요 못해요? 물어보면 대답이요, 대답을. 한국의 남자, 한국의 남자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잔 술 청춘을 아, 서비스. 뒤를 말아 남자의 사연 꽃이는 첫사랑이여 한국의 남자들, 한국의 남자들 바다가 고향이다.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잘하죠? 박상철 게임도 안 된다, 게임도 안 돼. 비교할 만한 애들하고 비교를 해야지. 그래도 괴산 고추축제라면, 아유, 상가만. 예. 아유, 아유. 만지고 싶은데 한 군데만 만지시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거는 10,000원 준 사람들. 2만 원 이상은 여기. 뭐? 아니, 왜 안 돼? 뭐가 안 돼? 내 붕알도 내 맘대로 못 해. 여기 뒤에 있는 언니가 2만 원 팁 준 사람 내 걸 만지라고 안 된대. 언니, 아니 저 언니가 왜 내 붕알까지 관리를 하는 거지? <laughs> 세상, 나 저 청양 고추축제, 음성 청결 고추축제, 내가 괴산 고추축제 다 가봤지만 내 붕알 관리하는 여자는 괴산 여자밖에 없네. 참나. 아니 내 붕알도 내 마음대로 못해요? 아이 참나 별짓. 자, 우리가 팁 주신 분들, 예, 박수 주신 분들, 저희들이 가더라도 항상 병 걸리지 말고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고 100살까지 만수무강하시고, 오늘 박수도 안 치고 인상도 안 쓰고, 아 인상도 쓰고 온 사람들 내일 죽어보시오. 그리고 박수 친 사람들, 팁 준 사람들 올 한 해는 밥 잘 먹고 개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술 잘 먹고 양식 퍼주고 개기 드시고 쌀 퍼주고 술 받고 먹고 사랑 나누고 김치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카드 쓰고 포인트 적립하고 현금 쓰고 할인받고 기체일양 하옵시고 옥체보존 하옵시고 무병장수 하옵시고 백수천수 누리시고 만수무강 하옵시고 앞을 보니 아이고 이뻐, 뒤를 보니 다 죽건 옆을 보니 흥분되네, 위를 보니 존경되네, 밑을 보니 주축되네. 똥을 싼들 비우리까 오줌을 싼들 비우리까 금을 존들 아까우리 은을 존들 아까우리 대한독립 만만세 괴산군 만만세 고추축제 만만세.
이세 저세 참세 철세 종달새 뻐국새 오지 않는 새 가기만 하는 새 영원히 오지 않을 새 너도 가세 너도 가세 같이 가세 나도 가세 함께 가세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달랜 놈이 하도 많여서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애인이 생겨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90살까지만 삽시다. 며느리 그 개같은 년 속 뒤집어지요. 병원이나 갔었고 그래봐. 아이고 아들도 별로 안 좋아해. 예, 그런 게 며느리를 생각해서라도 90살까지 가만히 있어봐. 그 씨발년 거 집 아들 뺏긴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90살까지만 산다는 좀 억울하네. 예, 100살 채워버려. 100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오거든 내 발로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전해라. 저희들이 여기 오기 전에 공부를 했습니다. 괴산 군민은 37,916명이고 군수님은 이차자 영자 이차영 군수님. 그리고 괴산군의 3대 특산품은 괴산 고추, 그 다음 두 번째 괴산 찰대학 찰옥수수, 그 다음에 괴산의 절임부추는 3년이 지난 묵은 김치도 아삭아삭거리면서 세계 최 대한민국의 26%를 자랑하는 괴산 절임배추. 참 이거 외운 그지들 봤시오? 나나든지 이렇게 외우지. 자, 괴산 광고방송 전국의 유튜브를 시청하신 유튜브 시청자님, 괴산 절임부추는 3년이 지나도 절대 무르지 아니하며 저희 괴산 청겨고추를 사용하셔서 하면은 정말 깔끔한 김치 맛을 낼 수가 있사오며, 그리고 괴산의 대학 찰옥수수 한번 드셔보는 그 쫄깃쫄깃한 맛에 인절미에 버금가는 맛을 가지고 있사오니 절임배추, 괴산 절임배추, 괴산 대학살 찰옥수수, 그리고 또 뭐라고 하냐? 학살, 학살, 대학 찰옥수수. 아따 새끼 씨.
<laughs> 청결고추 많이 좀 사랑해 주시오. 광고 끝! 대한민국 이거 피하는 거지가 어딨어. 노래 하나 더 주세요. 뭔 노래를 할까? 아무거나. 이런 사람들은 좀 너무 마음이 착해서 한두 번씩 사기를 당해본 사람들이 노래를 아무거나 해라고 그래. 뭐 보릿고개? 보릿고개 부른 사람들은 똥꾸녕이 찢어지게 가난한 새끼들. 또 뭐? 삼각관계? 삼각관계 저런 놈들은 사기꾼들이요. 회개 보면 사모님 가까이 오세요. 귀때기를 빨아드릴까요? 콧구멍을 팍 쑤셔드릴까요? 돈주머니는 저에게 맡기시고 시장바구니는 카운터에 보관하십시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따로 있는데 The First Time Ever I Saw Your Face and I Will Always Love You 이 노래인데 우리 저 괴산 국민의 청을 위해서 여기 오니까 현철 가수님이 그러더라고. 야, 그 괴산 고추축제를 가면 예예 예 예 예 예 예, 괴산. 그럼요. 말을 낳거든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을 낳거든 괴산으로 보내라. 그게 계속 있습니다.
조영남 노래 못해요? 조영남이.
예. 야, 내가 맨날 술친놈들 너희들 말 듣거냐, 이 새끼들아, 너희들. <laughs> 내가 아무리 이 모양 이 꼴이지만 내가. <laughs> 아, 그리고 딱 가니까 현철 가수님이 날다 나하고 친하거든. 현철 가수님이 너 어디 가냐 최민아. 그래서 예, 괴산 갑니다. 그랬더니 괴산 가면은 대한민국 옆할 때 제일 빨리 튀는 동네고 제일 빨리 도망가는 동네니까 이 노래를 내 노래를 꼭 가지고 가거라. 뭔 노래입니까? 그랬더니 아미새 아미새 옆할 때 도망가는 시방새 에라이 님이 십세. 노래 하나 주세요. 남자 이놈을 갑시다. Let's go. 아니 가는 아까부터 형님 저 야야 형님 연세가 어떻게 되셔 형님은? 75이요? 어이, 내가 1920년생 용띠 94이네 이 사람아. 75이면 한창인 사람이 아무나 보고 반말하면 쓰겄는가? 이 사람이 선배도 몰라보고 이 사람아 술 먹어도 똑바로 먹어야지. 75 먹어가지고 어디서 94살 먹은 사람한테 야야 하고 싸가지. 나는 61. 술 취해갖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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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뭘 안 해. 영감님하고 틀려도 뭐가 틀리게 틀릴 거다. 에? 아니 형님 말고. <laughs> 갑시다. Let's go. 야, 여러분 하나만 더 오고 갈라. 자, 야. 이별에 밤을 새고 두리쳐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면 기약했던 사랑인데 소리치는 못한 소용이 사랑이란 알아가고 가거라 가거라 아 멀리 가거라. 가슴에 철철 남자의 꿈을 빛이 안 보이네. 잘한다. 이별에 밤을 새우고 두리쳐 떠나간 당신 그렇게 정을 주면 계약했던 사랑인데 소리치는 못하고 오늘 사람 몰라봐서 미안해 형님. 가거라. 사람 몰라봐서 미안해요. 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을 잃어버린 남자의 꿈을. 진짜 아까 사람 몰라봐서 미안해요. 저 61예요. 절대 형님이 아니에요. 94살 거짓말이에요. 예, 예, 죄송해요, 형님. 아까 사기친 거예요. 저 61예요. 웃기려고 그런 거예요. 절대 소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쨌든 올해 한 해는 좌우간 웃음 속에 오래오래 사시옵고 웃음 속에 오래오래 세월 비껴가시옵고 웃음 속에 근심 걱정 염려 후회 싹 다 팍팍 푸시옵고 웃음 속에 호강받고 웃음 속에 효도받고 웃음 속에 부귀영화 네 팔자 내 팔자 삼팔자 네 팔자 내 팔자 삼팔자 네 팔자 삼팔자 개미팔자 개팔자. 아까 그러느라 사람을 몰라면서 미안해. 이거 돈 많은 줄 알았어. 이런 행동 안 해.
예, 그리고 또 결론 지었는데. 예.
형이 얼마나 더 하냐?
아, 자, 그만이냐. 5만원 저런 거 말도 참 많네.
나흘 동안 물전 사고 뭐 다 깠잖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20만.
알았어. 내 다음에 진짜 지금은 남자의 몸이지만 다음에 여자로 태어나갖고 다른 새끼들 안 주고 제일 형님 먼저 줄게 내가. 그때 형님의 애기씨를 내가 임신해 볼라요. 어쨌든 간에 오늘 감사의 뜻으로 인사는 해야지. 자, 인사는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 welcome to 괴산 고추축제 페스티벌 찾아주신 모든 괴산 국민 여러분 37,916명과 괴산을 찾은 관광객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谢谢丁호와 만리장성 후지타우자처 시진핑 뚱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하이 ちょっと待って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로새끼 아베 나쁜 새끼 진짜 나쁜 새끼 개새끼 따봉저스 카니발 페스티벌 그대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꾸치뽕 짬뽕 콩까이 파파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따 AC 밀란 인터 밀란 치즈 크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도나 첼도나 마라도나 don't forget 아르헨티나 멤버 오케이 운동한 노 베베 베베 아베베 바람피아 유토피아. 아따 5만원 저런 말 찾아 도로 가져갔어. 아따 씨 마음에 뚱따
아니야 뭐 인력 캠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THANKYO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요거는 박수 치신 분은 4년제 대학 university 졸업하신 분은 박수 안 친 사람들은 무식한 새끼들. 차렷 다리는 정렬 가슴은 안 처지게 꼭 붙들어 매고 머리는 건방을 떨지는 척 끝까지 겸손한 척 착한 척 경례. 그러네 요거 풍선 때문에 아이고 형 야, 악수 한 번만 해. 진짜 사모님 모시고 기분 악수. 풍선 한 번만 터쳐줘. 풍선 때문에. 야, 풍선인데 혼자 터치면 재미없으니까 껴안고 한번. 아, 님 씨, 지금 말고 여보 어머니라고. 아, 또 이 새끼 급한 새끼네. 깜짝 놀랐네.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데 확 들이대면 다 놀랬지. 여보 어머니라고. 여보 여보 그만해. 아씨 진짜 깜짝 놀랐네. 씨. 어씨 그냥 대사를 까먹었네 뭐. 당신한테 성폭행을 당하고 당신을 여기서 고추축제에서 만나다니 여보 여보 이게 대사야. 자 준비. 연비에 감독 하나 나왔네. 이 영화 감독 때 괴산에서 만나는 이미 오늘 별 희한한 놈. 참. 아유 한 사람 먹기도 벅찬데 그 자까지 저런 또 다시 당신한테 성폭행을 당하고 당신의 아기를 가졌어요. 그 다음 대사 뭐라고 했지? 아, 고추축제 만나네. 다시 저 다시 당신한테 성폭행을 당하고 당신의 아기를 가졌어요. 아씨.
고추축제에서 당신을 만나다니. 여보! 밀어. 하나 둘. 아, 들어올리지 말고 직접 밀으라고. 씨. 아씨. 가운데가 구멍 맞춰갖고 다시. 비비지 말고 저 떨어져. 그래야 풍이 터지지. 자, 다시. 대사가 당신한테 성폭행을 당하고 당신의 아기를 가졌어요. 고추축제에서 만나다니. 여보! 하나 둘. 아, 니 왜, 씨. 야, 한 번 더 해가 안 되면 포기하자. 씨. 아, 골라도 이런 놈을 골랐어요. 씨. 씨발, 남자 바꿀 수도 없고 완장하네. 씨. 다시. 아, 조용해! 씨, 나도 지금 속이 뒤집어지고만 골라도 이상한 놈을 골라갖고 키 큰 줄 알아서 그것도 클 줄 알았는데. 여보! 하나 둘. 아, 아니야, 아니야. 뒤 돌아봐. 뒤로 많이 집에서 뒤로 많이 한 거야? 뒤로 많이 해봤지? 그래서 아, 그럼 나오자마자 뒤로 우리를 많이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아, 됐어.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 무엇이야? 남이사! 너나 잘해. 자, 이제 북자고 치고 스트립 시작합니다. 우리 엄마 나 뛰다가 걱정대 사이에 주름 깊은 게 세상사 나 잘난다 폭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던 어머니 말로만 한숨 뿌렸네. 어리버리 수많은 날을 어머니 가슴에 한만 숨겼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보니 보니 반동서던 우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보니 보니 수많은 날을 춤추세요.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 우리 아옵소서. 아유, 아유, 주대로 주시고. 아유, 세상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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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유, 신세 조직이 생겼네. 거기 수많은 날을 은근히 가슴 악만 들였네. 무병장수 어디 하옵소서. 아, 요걸로 돈 안 주려고 뺏어와 버렸어. 안 주려고 소리 꽉 치고 있잖아. 예. 뭔 일이에요? 여러분 하고, 여러분 하고 올게. 여러분 하고. 내가 여러분 지금 시간 없으니까 봐봐, 봐봐. 나 봐봐, 봐봐. 요거 쇼 해. 봐봐, 요요. 요요, 봐봐. 얼마나 재밌는 거야. 진짜 내가 오늘 참을통 나오지? 봐봐요. 봐봐요. 아침에도 이만했어. 다 찌그러들어갖고. 세상에 슈퍼에서 라면 한 봉.